자, 이번 시간은 피타고라스의 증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타고라스의 증명은 이렇게, 자, 유클리드의 증명이 있고, 그 다음에 피타고라스 증명이 있고, 자, 바스카라의 증명이 있어요. 자, 이 증명이 다 중요합니다. 여기가 이제 피타고라스의 가장 핵심적인 자리다. 이렇게 정리의 핵심적인 자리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 자, 유클리드 증명인데, 이 세 가지 증명 중에서 조금 어려운 증명이 바로 요 유클리드 증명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듣고 나서 여러분들도 그 백지에다가 보지 않고 이 증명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도형에 대한 자신감도 생기고 중1, 중2 때 배웠던 도형에 대한 어떤 복습의 개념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해보시고요. 자, 본격적으로 자, 유클리드의 증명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유클리드의 증명을 한번 봅시다. 자, 이런 그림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 삼각형 ABC가 일단 직각삼각형이라는 조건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지금 뭘 증명할 거냐면 여기에 삼각형 AF, G, B 요 큰 정사각형, 여기 정사각형. 그러니까 요것도 정사각형, 여기도 정사각형. 정사각형이 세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랬을 때 여기 있는 자, ACD라는 이 정사각형과 여기 있는 BHIC라는 정사각형 두 개를 더해준 넓이는 여기 있는 큰 정사각형의 넓이와 같다. 요거를 이제 증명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이 증명도 중요하고 이 결론도 아주 중요합니다. 다시 여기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와 자, 여기 있는 이 정사각형의 넓이를 더하면 여기 있는 이 큰 정사각형의 넓이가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먼저 증명을 할 때 어디서부터 시작할 거냐면 여기 있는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여기 삼각형. 자, 그래서 여기 삼각형이 있는데 삼각형 AC, ACE가 있습니다. 삼각형 ACE. 자, 삼각형 ACE의 넓이하고 여기서 삼각형 AB, 삼각형 AB, ABE의 넓이가 같습니다. 이게 삼각형 ABE의 넓이가 같다. 자, 봅시다. 잘 안 보이나? 여기서 보면 여기가 이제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여기는 일단 이렇게 직각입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직각이 될 때 정사각형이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정사각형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삼각형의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 하니까 뭐야, 이게 여기서 보면 여기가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평행해요. 여기 포인트예요. 여기 포인트예요. 여기 두 개 평행하지. 왜냐면 이게 여기 지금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요 선분, 자, BD 선분하고 EA가 평행해요. 평행하면 여기는 보이지 이제 삼각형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 한 거하고, 자, 둔각 삼각형에서 2분의 1 밑변 곱하기 2분의 1 밑변 곱하기 요렇게 연장선, 그지? 자, 요렇게 연장선 와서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 같단 말이야.
자, 다시 여기에서 이 두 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같은 이유는 뭐냐면 여기 있는 선분 EA하고 선분 EA와 선분 B, DB라고 뭐 DB, 선분 DB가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평행이에요. 평행. 평행. 자, 처음 설명이니까 조금 더 설명하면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죠. 여기 평행선, 이렇게 평행선이 두 개가 이렇게 해서, 그지? 이게 평행하단 말이에요. 이게 평행하면 중학교 우리 2학년 때가 1학년 때 배웠잖아. 그지? 여기에 두 점을 이렇게 잡았다 쳐봐. 그럼 요 삼각형의 넓이 있잖아요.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게 평행하니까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로 해가지고 요 넓이하고, 그지? 자, 요렇게 있는 삼각형의 넓이 이렇게 했다 쳐봐. 자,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해서 이 넓이 같단 말이에요. 2분의 1 이게 평행하다면, 그지? 요렇게 평행하다면, 자, 요 삼각형의 넓이와 요 밑변의 길이 같다는 전제하에, 그지? 요렇게 해서 요 둔각 삼각형 넓이는 같지? 그래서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되고, 그지? 자, 둔각 삼각형에서는 자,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두 개의 넓이가 같단 말이야. 여기서부터 일단 잘 이해해야 됩니다. 잘 따라오고 있지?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요 삼각형이 다시 어떤 삼각형과 이제 같은 거 하면 <clears throat> 이렇게 돼요. 여기 삼각형, 자, AFC의 넓이와 같습니다. 삼각형 AFC. 자, 삼각형 AFC의 넓이와 같다. 자, 여기서 삼각형 AFC의 넓이와 같은 거는 왜 그런고 하면, 자, 여기 있는 요 삼각형, 자, 여기 있는 요 변의 길이를 요렇게 정사각형이니까 이 길이가 같다고 요렇게 가정을 해봅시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 큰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동그라미로 한번 가정해 볼까요? 이렇게 해서 했다 쳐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삼각형, 자, ABE도 뭐냐면 여기 요렇게 돼가지고, 그지? 요렇게 돼가지고 동그라미가 요렇게 낀 요 삼각형이죠. 요렇게. 자, 요거 한번 들어가고 동그라미 한번 들어간 요 삼각형이지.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수직이지. 수직이고. 자, 요쪽 삼각형도 요렇게 보면, 자, 여기 한번 들어갔지? 여기 한번 들어가고, 여기 한번 들어갔네. S가 들어갔지. 그리고 여기가 수직이란 말이야. 수직. 근데 여기가 공통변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 각의 크기와 요 각의 크기와 요 각의 크기가 같다는 것이. 아하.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서 이 두 삼각형이 넓이가 같은 것은 왜 그런가 하면, 사이드가 같고 그 중간 끼인 각이 같은 거지. 그지? 끼인 각이 같고 사이드다. 그래서 SAS 합동에 의해서, 이 삼각형의 넓이는 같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이 삼각형의 넓이는 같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와가지고 여기다가 요렇게 요거 마지막 하나 안 그어놨는데 요렇게 여기서 요렇게 된 요 대각선을 하나 그어봤어요. 이렇게. 자, 요렇게 대각선. 자, 이렇게 그으면 여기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이 만들어지냐면 여기에 자, AFJ라는 삼각형이 하나 만들어져요. AFJ의 삼각형이 만들어져. 자, 그런데 바로 여기 있는 바로 삼각형 AFJ의 넓이가 같다는 거를 알 수 있어. 자, 왜 그런가 하면 자, 여기 있는 요 삼각형하고, 그지? 요 삼각형의 밑변이 같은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 CK와 AF가 평행해요. 보이나? 그러면 2분의 1, 2분의 1 밑변 곱하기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 그지? 2분의 1 밑변. 자, 여기도 요렇게 평행선 연장선을 딱 그었다 봐봐, 그지? 그러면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 요게 직각삼각형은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되는 거고, 요 연장선을 딱 그어주면 뭐야? 2분의 1 밑변 곱하기 여기가 높이가 되는 거야. 요 원리야, 그지? 요 원리. 요거의 원리가 있어요. 이렇게 해놓을까? 이렇게? 요 원리, 요렇게. 즉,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요거에 의해서, 뭐가 되냐면, 삼각형, 이게, AF와, 그지? 변 AF. AF라는 변하고, 여기 CK라는 이 선분이 뭐냐면 평행한 거야, 이게. 평행. 평행하기 때문에 이 두 개의 넓이가 같은 거야. <clears throat> 자, 조금 이해가 안 가면 멈춰놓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듣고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봐, 그지? 이게 보여야 돼, 그지? 자, 여기서 이렇게 평행하지? 이렇게 평행하고 여기가 이렇게 평행하단 말이야, 평행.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삼각형의 넓이와 요 삼각형의 넓이가 같아. 왜 그러냐면 요 원리, 그지? 요거. 여기 평행하면 여기 밑변의 길이가 같다는 전제에서 여기 있는 어떤 삼각형을 만들어도, 그지? 여기 있는 어떤 삼각형을 만들어도 여기 있는 삼각형의 넓이는 다 같은 거잖아, 그지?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왔어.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게 나오냐면, 즉, 뭐가 성립하냐면, 즉, 여기에 삼각형 A하고 ACE, 그지? 삼각형 ACE와 삼각형 AF, AFJ의 넓이가 같다라는 걸 증명한 거지. 아, 지금 어떤 거냐면, 결론은 이제 이 삼각형, 둔각 삼각형 두 개를 거치긴 했지만, 여기 있는 이 삼각형 넓이와 요 직사각형이지. 이 직사각형에 있는 요 직삼각형의 이 넓이, 즉 여기 직각 이등변 삼각형하고 여기 있는 직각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라는 게 증명이 된 거야. 자, 그래서 그런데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사각형, 요거죠, 그지? 사각형 ACE, ACDE, 사각형 A, AC, ACDE, 사각형 ACDE는 뭐냐면 여기 있는 삼각형 ACE를, 그지? 삼각형 ACE를 몇 배 한 거냐면 두 배 한 거 같잖아. 그지? 여기면 정사각형이니까 요쪽 넓이, 요쪽 넓이 같기 때문에 요 넓이를 두 배 해주면 여기 있는 정사각형 넓이가 나오지. 즉 이것은 뭐와 같냐면 바로 여기 있는 삼각형 AF, AFJ, AFJ를 두 배 해준 거나 같다라는 결론이 나오겠지.
자, 근데 여기 이 두 배를 해주면 뭐야? 이게 직사각형이 되는 거야. 이게. 이렇게 따라오고 있지? 잘 따라와야 돼. 자, 그러면 이게 뭐냐면, 이 사각형 뭐가 되냐면, AF, AF, AFKJ, AFKJ랑까지 왔어. 어허. 그래서 지금 뭐가 나오냐면, 여기서, 사각형 ACDE의 넓이가 뭐가 같냐면, 사각형 AFKJ라는 것까지 왔지. 자, 그러면 그 다음을 위해서 여기 그림에 살짝 조작을 해놓고 또 증명을 할 텐데, 이 같은 방법으로 이제 증명을 하면 돼. 자, 여하튼 지금 일단은 다시 여기 있는 이 정사각형 넓이와 여기 있는 이 직사각형의 넓이, 그지? 가 같다라는 것까지 증명이 됐어. 지금 또 이제 뭘 증명할 거냐면, 요 지금 증명한 방법대로 여기 있는 이 정사각형의 넓이가, 여기 있는 이 직사각형의 넓이와 같다라는 걸 보여주면 되는 거야. 같은 방법으로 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 선분을 다시 한번 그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여기 있는 이 삼각형의 넓이하고, 그지? 여기 있는 요 삼각형의 넓이가 요 삼각형의 넓이가 같습니다. 이렇게. 자, 하나씩 해볼까요? 다시. 자, 여기 있는 삼각형. 자, 요런 방법으로 쭉 가보는 거야. 삼각형 BHC, 삼각형 BHC의 넓이하고, 삼각형, 자, B로 시작할까? 자, B, BA, BAH의 넓이는 같다. 자, 이렇게. 자, 왜 그런고 하면 요거는 이제 말로 간단히 한번 설명하면, 그지? 여기에 있는 요 선분이지. 요 선분하고 요 선분하고 요 선분이 평행해요. 이렇게. 그러면 뭐야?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오케이. 그게 이제 여기 연장선이 이렇게 있다고 가정하고, 그지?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해주면 여기 있는 이 둔각 삼각형의 넓이와 여기 있는 이 직각 삼각형의 넓이는 바로 여기 있는 요 원리에 의해서 넓이가 같단 말이야. 자, 그거는 작게 한번 써놔 볼까요? 여기다가 공간이 부족하니까 작게 써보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어떤 상이냐면 AI의, 그지? AI의 선분하고 여기에 BH의 선분이 뭐냐면 이제 평행하기 때문에 여기 같다라는 원리가 하나 나오는 거지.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또 어떤 거냐면, 자, BCG, 자, 요 삼각형 BCG의 넓이가 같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아까 여기 했으니까 여기를 그냥 요거는 요 길이 같은 요러한 정사각형 하나를 볼까? 그러면 여기 있는 삼각형에 요거 하나 들어갔지? 요 동그라미 하나 들어갔다, 그지? 요 삼각형에서 요렇게 해서, 그지? 오케이. 근데 요쪽 삼각형에서 요 동그라미 하나 들어가고 요렇게 들어갔지? 요렇게 S, S지, S, S. S, S. 그리고 여기가 이제 수직이란 말이야, 그지? 여기가 이렇게 수직이고, 오케이. 그 다음에 네가 여기 수직이고 공통인 각이 이렇게 있으니까, 즉 뭐냐면 여기 있는 이 각의 크기하고, 그지? 여기 있는 이 각의 크기가 같단 말이야.
그래서 너의 두 개의 넓이가 같은 이유는 뭐냐면 사이드와 끼인 각과 사이드, 그지? Side angle side SAS 합동에 의해서 요게 넓이가 같다라는 결론을 만들어낼 수 있지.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와가 B로 했으니까 B로 시작해볼까? 여기에 여기 삼각형이 BJH, 뭐 삼각형 BJG지, BJG의 넓이가 같다는 것도 알 수 있어. 자, 이것은 왜 이렇게 되냐면 여기 있는 삼각형에서 보면, 그지? 요 두 변이 여기 이렇게 평행해요. 이렇게 평행하단 말이야. 그지? 평행하기 때문에 자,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 한 거하고, 자, 여기 연장선 이렇게 그어 봤을 때, 그지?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자, 요 원리지. 자, 요 원리에 의해서 바로 넓이 같은 거야. 즉 뭐냐면 요 원리라 하면 여기서 지금 뭐 왜 그러냐면 CH, CK, CK의 선분하고 CK 선분하고 여기 BG지. 자, BG의 선분이 뭐냐면 평행하기 때문에 여기 등호가 성립한다는 것까지 왔어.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그지? 즉 뭐가 성립하냐면, 즉 여기서 삼각형 BHC, BHC의 넓이와 삼각형 BJG의 넓이가 같다는 걸 알았어. 여기 있는, 자, 여기 있는 요 삼각형의 넓이하고, 그지? 요 삼각형의 넓이하고 여기 있는 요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는 걸 알게 되었다. 그지? 그래서 이제 요것도 이제 두 배를 해보면, 여기서 사각형, BH, 자, BHIC, BHIC. 이것은 뭐냐면 여기 있는 삼각형 BHC, 여기 있는 BHC를 두 배 한 것 같고, 이것은 결론 뭐냐면 이쪽에 있는 삼각형 BJG를 두 배 해준 것 같고, 이것은 결론 뭐냐면 바로 여기 있는 이 직사각형, 그지? BG, KJ, 사각형 BG, KJ의 넓이와 같다는 걸 증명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요 넓이가 결론은 뭐냐면 요거 같다라는 게 증명이 된 거지. 그래서 너의 넓이가, 그지? 너의 넓이가 요거고, 자, 너의 넓이가 뭐냐면 요거라는 게 증명이 된 거지. 그러니까 너의 넓이 더하기 너의 넓이는 요 넓이 더하기 요 넓이니까 바로 이렇게 된 거다. 그지? 그래서 따라서 마지막 결론, 여기서 전체에 있는 사각형 AB, ABG, ABGF, ABGF, AFG, 저기 위에 쓴 거가 똑같을까? 자, 여기서 AF, AF, GB, AFGB의 넓이는 여기서 요 넓이 더한 거, 그지? 사각형 ACDE, ACDE와 여기 있는 BH, 사각형 BH, BHIC를 더해준 것 같다. 이렇게 거지.
뭐 요거 여기서 뭐 요거 임으로, 그지? 요거 임으로 같은 방법으로 증명하면, 공간이 부족해서 그런 말 같은 건 조금 뺀데, 그지? 같은 방법으로 증명하면 이렇게 된 거지. 따라서 이게 증명이 됐다. 그래서 이제 여기 증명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복습해야 되는 게, 그지? 요렇게 평행. 아, 이게 평행하면, 아, 이 넓이가 같구나, 이런가. 그다음에 여기서 SAS 합동에 의해서, 아, 이 넓이가 같은 거구나 해서, 기존의 증명이라는 거의 원래 장점이 뭐냐면 그 전 단계의 개념을 복습하고 그 전 단계의 개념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알아가는데 상당히 큰 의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 유클리드 증명 방법대로 한번 증명을 꼭 해보시고, 좀 난해한 문제는 이렇게 증명할 수 있었던 문제가 나오고, 좀 쉬운 문제는 그나마 어떤 문제냐면 요 넓이와 요 넓이를 더해주면 여기 있는 넓이와 같다를 알고만 있어도 풀 수 있는 문제도 있고 그렇긴 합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내용, 문제를 예를 들어 가지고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 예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런 그림이 주어집니다. 이것은 뭐냐면 좀 전에 유클리드 증명의 그림의 일부죠. 그러니까 이제 그 유클리드 증명을 해본 학생이 이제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주어졌을 때 여기 있는 요 삼각형이지. 자, 요 삼각형하고 요 두 개 삼각형의 넓이 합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증명을 해보지 않았으면 이거는 풀기가 어렵지. 우리는 이제 이 증명을 할 때 어떻게 했냐면 여기에 이런 여기에 뭐야 이렇게 이 정사각형 하나 있었잖아, 그지? 그래서 그 정사각형 넓이의 절반이 여기 있는 절반의 넓이가 뭐가 냐면 요렇게 돼가지고 요 넓이가 같고, 그지? 요렇게 했을 때 요 넓이 같고, 요 넓이와 요 넓은 SAS 합동과 같고, 여기서 이제 요렇게 내려왔을 때 여기 있는 이 직사각형 넓이, 이 네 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다 같다라는 거를 증명을 해봤잖아. 그러니까 지금 뭘 알고 있냐면 바로 여기 있는 이 삼각형의 넓이가 뭐와 같다면 여기 있는, 그지? 여기 있는 삼각형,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이 넓이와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러면 뭐야? 여기 있는 전체, 그지? 여기 있는 이 붙어 있는 이 전체 이 정사각형의 넓이 뭐야? 요거의 길이 제곱이니까 이 정사각형의 넓이는 뭐가 되냐면 36이잖아. 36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그지? 그거의 절반이니까 뭐야? 여기에 있는 요 넓이가 18이 되는 거지. 18. 아, 그러니까 네가 뭐냐면 네가 바로 18제곱 센티미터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런 식으로 해보면 바로 이쪽에 있는 여기 있는 이 정사각형의 넓이, 그지? 이 정사각형의 넓이지. 이 정사각형 넓이가 뭐냐면 4, 4, 16이 돼, 그지? 이 넓이는 16 제곱센티미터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지. 근데 우리가 구하는 요 넓이가 뭐와 같다는 걸 알 수 있냐면 바로 여기 있는 요렇게 왔을 때, 그지? 요렇게 했을 때 여기 있는 이 요 넓이, 그지? 요 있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넓이하고, 그 다음에 여기 요렇게 만들었을 때 요 삼각형의 넓이 같지? 왜냐면 이게 평행해가지고, 그지? 평행해서 요 삼각형의 넓이와 요 삼각형의 넓이 같고, 요 삼각형의 넓이와 요 삼각형의 넓이가 SAS 합동으로 같고, 그지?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해서 여기 있는 요쪽에 붙어 있는 이 삼각형 4개도 넓이가 다 같다라는 걸 좀 전에 증명해 봤잖아. 오케이? 그래서 그 증명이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의 넓이는 어떻게 되냐면 바로 너의 절반이잖아. 그지? 너의 절반. 요 넓이니까. 요 넓이가 바로 요 넓이인 거죠. 그지? 그 너의 절반이니까 8이지, 8. 아, 8제곱센티미터다. 그지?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최종적인 넓이를 구하시오. 그러면 26 제곱센티미터다 해서 여기 26을 답으로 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그러니까 증명을 해봐야 나오는 요런 문제. 요거 아주 시험에 잘 나오는 형태의 문제라는 거.